안녕하세요, KAi Jin입니다. 오늘은 버섯볶음 시작! 먼저 재료, 버섯 일곱 개, 양파, 마늘 하나, 당근 조금, 파 조금. 당근하고 파는 거의 색깔용으로 낼 거고요. 양파도 조금만 준비해 줬어요. 바로 시작할게요. 마늘 다져주시고 버섯 일곱 개예요. 여러분들 구이용 버섯 있잖아요. 그 정도 두께로 영 점 오 센티미터 정도 이렇게 하셔도 되고, 너무 얇게 하면은 버섯볶음 식감이 너무 죽어가지고. 양파는 그냥, 당근도 채로, 파는 어슷 썰어주면 돼요. 처음에 달궈줄 땐 중불하고 오늘도 약불로 다 볶아줄 거예요. 식용유 조금 넣고, 자, 마늘 먼저 볶을게요. 자, 마늘 자, 볶아주시고 바로 버섯 넣을게요. 버섯 넣고 약불로 약불로 줄이고 양념 시작할게요. 간장은 반 큰술 정도만, 굴소스, 굴소스도 반 큰술 정도 볶아주시면 되고요. 표고버섯 같은 경우는 꼭지 남겨놨다가 버리지 마시고 육수용으로 꼭 써주세요. 버섯이 한번 소스를 입으면 남은 양파, 당근 넣어주시고 한번 볶아주세요. 버섯은 많이 익혀준다라기보다는 양파 넣은 다음에 양파 색깔이 투명색으로 변하면 거의 다 익었다고 보시면 돼요. 약불이에요, 약불. 버섯에서 물이 조금 나오긴 하거든요. 근데 그렇게 빨리 나오진 않아서 약불로 볶아주시면 돼요. 양파 색깔이 변하려고 할 때 참기름, 참기름 약간, 깨 약간. 들기름 좋아하시는 분들은 들기름 넣으셔도 돼요. 느타리 버섯이나 다른 시중에 있는 버섯들로 하셔도 괜찮아요. 간장 싫으신 분들은 맛소금으로 간하시면 돼요. 맛소금으로 하시는 분들은 물을 조금 넣어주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. 봐가면서 조금씩 넣어주시면 돼요. 양파 색깔이 거의 이제 변했거든요. 흐물흐물하게 변하면 마지막으로 대파. 이러면 색깔이 알록달록하죠. 그리고 저는 파를 고명으로 썼는데 파기름 내셔가지고 하셔도 괜찮아요.
음, 살짝 달고 짭조름? 전 딱 된 것 같아요. 일곱 개 했는데 양이 그렇게 많진 않죠. 버섯볶음 끝!